누나 나이가 어떻게 돼요?
열아홉 살.
아, 좀 꽃다운 나이다. 누나 나이에 맞는 그런 꽃다운 그런 꽃을 드려드릴게요.
그래, 좋아.
혹시 그 신수창 분 맞아요?
어, 네, 피디님 하나도 안 변하셨네요.
와.
저 방송 이후에 어, 바로 초등학교 육 학년 남자 최연소로 자격증을 취득해가지고 열일곱 살 때부터 샵을 운영하고 있어요. 오늘은 어떤 스타일로 해드릴까요?
저 오늘은 약간 봄 느낌 나는 반짝반짝 비드 좀 했으면 좋겠어요.
아, 다 끝나셨어요.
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잘 어울려요. 트렌드해지고 전체적인 디테일들이 많이 좀 살아나게 된 것 같아요.
Now I'm the crowd shaker, I'm the game changer. I do it now, they all do it later. For all the haters, go get your cake up.
아, 와.
O G creators up on that radar, steady stacking up on that.
이 트로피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대회였어가지고 한 백여 명 정도의 선수가 참가를 했었어요. 그때 일 등 했던 상입니다. 많은 이제 그림이나 이런 걸 담아낼 수 있게끔 나온 거예요. 먼저 핑크빛의 컬러를 먼저 바탕으로 칠해줄게요. 이제 이 위에 보석을 올려서 좀 더 반짝반짝하고 봄 느낌이 더 확 살아날 수 있게 디자인을 넣어줘 볼게요. 다 끝났어요.
어디요? 오.
어,
동남아시아 탐험이란 주제였어요.
어.
그래서 이제 아침부터 저녁까지 동남아시아를 탐험한다는 주제를 가지고 직접 그렸던 작품이에요. 그림에 있는 모든 장면을 이 손톱 하나에 다 그려볼게요.
원래 이렇게 미술 같은 거를 뭐 좀 했었어요?
아니요, 저는 전혀 배워보거나 그런 적은 없습니다. 어떠세요?
오.
어서 오세요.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해요. 본인 꿈을 찾아서 어렸을 때부터 했던 거니까 지금도 응원은 해요, 열심히.
음.
I've been waiting for the moon in the sky, hoping maybe it's the time for
네일 아트가 좀 트렌드나 이런 거에 민감하다 보니까 자료들을 좀 찾아보기도 하고요. 직접 연습도 하면서 꾸준하게 공부를 해야 돼요.
그 아들이 엄마한테 이게 뭔가 매니큐어 씌워주는 모습은 보기 드문 모습 같아요, 진짜.
보기 드물죠.
왜 남자애를 그런 직업을 선택하게 하느냐. 그런 또 친구 동창회 같은 데 나가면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저도 제가 하던 일을 그림 공부를 많이 하고 싶었지만 부모님들이 옛날에 그림 공부하는 걸 반대하셔가지고 중단을 했거든요, 저도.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지네 꿈을 내가 정말 꺾지 않아야 되겠다.
이제는 신수찬 이름 세 글자만 듣더라도 딱 네일 아티스트가 떠오를 수 있게끔 세계적인 그런 네일 아티스트가 되고 싶어요.